자, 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넣기 문제가 나왔고요. 자, 위쪽에서부터 쭉 읽어가면서 한번 어, 빈칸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을 보면은 C, 그 다음에 오투, 그 다음에 오원, 그쵸? 그 다음에 자, 오원, 오투, D. 자, 요각을 말하네요. 자, 요 평각은 당연히 백팔십 도 파이기 때문에 자, 세타 쓰리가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분의 세타 투라고 돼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씨 오원, 오투. 씨 오원, 오투는 무슨 삼각형입니까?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러면 요 각의 크기죠. 자, 요 각의 크기는 자, 파이에서 세타 투를 빼고 이로 나누면 되니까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 투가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얘랑 세타 쓰리 더해서 얼마 나오니까? 파이 나오니까 결국 세타 쓰리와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세타 투를 더해서 파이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은 세타 쓰리는 자, 전부 다 이항시켜주면 되니까 바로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분의 세타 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표현이 됐고, 자, 문제 조건에서 세타 삼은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라고 돼 있었으니까 요 두 가지 정보를 이용해서 우리가 바로 각 씨 오원 비, 어딜 말하는 거야? 각 씨 오원 비가 얼마다라고 찾을 수 있다. 바로 세타 원이다 라고 찾을 수 있대요. 그쵸? 어떻게 찾은 거냐? 세타 쓰리 대신에 요 식에 그 얘를 그대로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 그대로 이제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세타 투 이퀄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가 되는 거고. 그쵸? 문제에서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이 세타 투 플러스 세타 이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 더해서 파이가 나온다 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를 한번 보자고요. 여기가 세타 원이죠. 여기가 세타 투예요. 근데 이거 더해서 파이 돼야 되는데 세타 원 두 개랑 세타 투 하나를 더해서 파이가 되니까 아, 결국 요 각을 세타 원이다 라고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에이비 길이를 문제에서 뭐라고 뒀냐면은 K라고 뒀어요. 자, 에이비 길이, 요 길이죠. 자, 요변 길이를 K라고 뒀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에이비 대 오원비가 일 대 이 루트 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요변 길이는 자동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이 루트 이 케이라고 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은 서로 뭡니까? 합동이죠. 그래서 요 변의 길이 역시 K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K라고 할 때 B에서 오투까지, B에서 오투까지 길이랑, 자, 그 다음 오원에서 D까지 길이가 이 루트 이 케이로 똑같대요. 이때 A에서 오투까지 길이를 구하래요. A에서 오투까지 길이를 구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 조건에서 오원디랑 B에서 오투까지 길이가 서로 뭐하다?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왜 같냐? 뭐 빈칸 넣기 문제를 풀 때는 뭐 전혀 지장이 없지만, 자, 지금 우리가 어, 왜 같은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요변 길이, 요변 길이 똑같아요. 그쵸? 여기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요 각을 한번 볼까요? 얘는 세타 삼이고요. 얘는 세타 원과 세타 투를 뭐 하면 돼요? 더하면 돼요. 근데 세타 삼은 세타 원, 세타 투 합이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결국 요각과 요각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서로 뭐겠어요? 합동이겠죠. 아, 그래서 요 길이도 이 루트 이 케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얘가 K, 얘가 이 루트 이 케이 있을 때 A에서 오투까지 길이를 찾아라는 거야. 그럼 저 두 개 가지고 어떻게 지름 길이를 찾을까? 바로 A에서 오투까지 길이가 바로 원의 중심을 지나니까 지름이죠. 그러면 얘는 직각삼각형이 될 거예요. 따라서 A에서 오투까지 길이는 바로 피타고라스를 쓰면 될 겁니다. 따라서 A에서 오투까지 길이는 자, K 제곱하고요. 이 루트 이 케이 제곱한 다음에 더하면 자, 구 케이 제곱이고요. 거기에 루트 씌우면 삼 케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따라서 가에 들어갈 말은 삼 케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면은 가에 들어갈 식을 에프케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문제에서 에프케이가 우리가 삼 케이다 라고 찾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 더 한번 읽어볼게요. 자, 비 오 투 에이. B에서 오투 거쳐서 A로 왔어요. 여기가 요각을 말하는 거죠. 요각. 자, 요각이 얼마다? 이분의 세타 원입니다. 이분의 세타, 왜 이분의 세타 원이야? 여기가 중심각이니까 원주각은 중심각의 절반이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코사인 이분의 세타 원. 자, 우리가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라고 찾았고요. 그 다음에 자, A에서 어디까지 길이? 오투까지 길이는 몇 케이다? 바로 삼 케이다 라고 찾았어요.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를 이용하면 바로 이분의 세타원의 무슨 값을 찾을 수 있을 거다? 코사인 값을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코사인 이분의 세타원은요, 삼 케이분의 이 루트 이 케이니까 바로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자, 요게 바로 나에 들어갈 말이고요. 자, 아래쪽 보면은 나에 알맞은 수를 p라고 했기 때문에 자, 따라서 p는 삼분의 이 루트 이 여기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 더 읽어볼게요. 자, 삼각형 오투비씨라고 돼 있어요. 자, 좀 복잡한, 복잡한데 오투, 그 다음에 자, B, 그 다음에 C입니다. 바로 요 삼각형이에요. 자, 요 삼각형에서 우리 요 길이 알아. 이 루트 이 케이, 여기는 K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우리 뭘 구해야 되냐면은 바로 오투에서 C까지 요 나머지 변의 길이를 찾는 건데, 어? 변 길이 이 루트 이 케이, 그 다음에 K 요거 찾는 건데 각에 관한 정보를 알고 있냐라는 거죠. 각에 관한 정보. 바로 요 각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자, 문제에서 씨오투비, 씨오투비 요 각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나와 있냐? 요 각이 바로 이분의 세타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각이 이분의 세타 원이야. 그럼 이 루트 이 케이야. K야. 그러면 C에서 오투까지 길이는 무슨 법칙 쓰면 되겠어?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자, 따라서 삼각형 씨오투비에서 자, 코사인 법칙을 쓰자. 자, 편의상 오투에서 C까지 길이는 X라고 잡을게요. 자, 그래서 씨오투 길이를 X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코사인 법칙 씁시다. 자, 얘랑 마주보는 변 길이 K죠. K를 제곱합시다. K의 제곱은 그럼 나머지 두 변을 제곱해서 더해야 되겠네. X제곱 플러스 팔 케이제곱 빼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이 루트 이 케이 곱하기, 자, 끼인 각이 요게 이제 이분의 세타 원이고 이분의 세타 원의 코사인 값은 지금 삼분의 이 루트 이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들어가겠죠. 정리해볼게요. x제곱 칠 케이제곱 요거 정리할까요? 이, 이, 팔이고요. 루트 이, 루트 이 만나도 또 이죠. 그래서 빼기 삼분의 십육 케이엑스 이꼴 영이 나오게 됩니다. 양변에 삼 곱하면 삼 엑스제곱 빼기 십육 케이엑스 더하기 이십일 케이제곱은 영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바로 C에서 오투까지 길이, 즉 X 길이를 찾는 겁니다. 자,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 삼 여기에 삼, 칠 둘 다 빼기 빼기 붙이면 될 거예요. 자, 따라서 x가 얼마가 되거나 삼 케이가 되거나 또는 삼분의 얼마? 칠 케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x가 삼 케이일까 삼분의 칠 케이일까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삼 케이인가 삼분의 칠 케이인가를 확인해 줘야 되겠죠. 자, 삼 케이인가 삼분의 칠 케이인가 이거 어떻게 확인할까요? 자, 지금 요 길이가 얼마예요? 삼 케이입니다. 그쵸? 요게 삼 케이예요. 요게 삼 케이. 그러면 아, 오투에서 C까지 길이는 이 지름 삼 케이보다는 어떨까요? 작겠죠. 그래서 자, 결국 삼분의 칠 케이가 되는 거예요. 문제 다에 들어갈 말을 우리가 지케이라고 했고요. 그럼 결국 지케이가 삼분의 칠 케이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에프피 곱하기 지피예요. 결국 여기다 피피 집어넣어서 곱하는 거니까 자, 칠 피의 제곱이 되는 거고 피제곱은 구분의 얼마? 팔이니까 자, 답은 구분의 오십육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죠.